쉽다 쉬워. 축구가 원래 이렇게 쉬운 거였나? 10경기 만에 15골에 5도움을 올리며 득점도 1위 도움도 1위. 기라시 녀석도 부상으로 빠져있겠다. 이대로면 득점왕도 도움왕도 무조건 나 해리 케인이란 말이지. 골도 혼자서 다 넣으시더니 혼자서 뭐라고 중얼거리고 계십니까? 아이 뭐 별건 아니고 시간이 지날수록 이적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입 밖으로 나오는 거 아니겠나? 민재킨 너도 나폴리를 떠나 뮌헨에 오길 잘했지? 그거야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비록 지난번엔 우파메카노, 이번엔 데리흐트, 파트너 센터백들이 번갈아가며 부상을 당하는 바람에 한 경기도 쉬지 못하고 혹사하고 있지만 힘들어도 뮌헨, 지쳐도 뮌헨, 뮌헨 선수라는 것 자체가 행복한 거 아니겠습니까? 나 역시 왜 그렇게 토트넘만 고집했나 싶을 정도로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다. 처음엔 사네 위주로 맞춰져 있던 전술에 적응하는 게 쉽지 않았지만 결국 팀 내 최다골을 넘어 리그 득점 1위까지 고작 10경기 만에 해리케인의 뮌헨으로 해리케인의 분데스리가로 바꿔놓았단 말이지. 아이 근데 조금 재수없게 들릴 수 있겠지만 내가 재수없는 말에 극도로 예민한 건 몰라? 여태껏 재수가 없어서 우승 한번 못해봤는데 쓸데없는 소리 할 시간 있으면 뮌헨 선수단 몇 명 더 그려주길 바라며 그래도 할 말은 해야 오늘 영상이 진행되지 않겠습니까? 솔직히 까놓고 말해 케인 선배라면 그 치열한 프리미어리그에서도 득점왕을 3번이나 차지하셨죠. 프리미어리그뿐만이겠어? 내가 이래봬도 호날두와 메시도 못해봤던 월드컵 득점왕까지 해본 사람이라고. 어찌됐든 개인 수상복이 만점에 가깝다면 우승복은 0점에 가깝지 않던가요? 안타깝게 우승을 놓쳤던 시즌마다 골은 참 더럽게도 많이 넣으셨던데 벌써부터 15골이나 넣어버린 올해 역시 우승에 실패하는 건 아니겠죠? 이 자식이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말랬더니 내가 제일 듣기 싫은 소리를 하고 있네. 까놓고 말해 현 시점 프리미어리그 2등 토트넘과 분데스리가 2등 뮌헨 중에 어느 팀의 우승 가능성이 높을 것 같나? 토트넘은 2위라지만 1위 맨시티보다 한 경기를 덜 치렀음에도 승점 차이가 1점밖에 나지 않으며 우리 뮌헨이라면 레버쿠젠과 경기수가 같음에도 승점이 2점이나 모자란데 당연히 토트넘이 높지 않겠습니까? 틀렸다 틀렸어 용서가. 제 아무리 토트넘이 무패를 달리고 있다 해도 결국 흥민이를 제외하면 이렇다 할 골잡이가 없다는 것이 발목을 잡으며 흥민이가 아시안컵으로 떠난과 동시에 급속도로 추락하겠지만 우리 뮌헨이라면 케인, 사네, 코만, 그나브리, 무시알라는 물론 마티스텔과 추포모팅의 토마스 밀러까지 주전과 후보를 가리지 않고 골잡이가 많다는 말씀이죠. 뭐 사실상 해리케인과 일곱 난쟁이라 할 수 있지만 어찌됐든 이곳은 어지간해선 뮌헨이 우승하는 분데스리가. 우리가 2위라지만 10경기 무패를 달리고 있으며 38골을 넣을 동안 고작 7골로 틀어막았는데 이미 우승은 기정사실이라고 봐야지.
하지만 레버쿠젠의 흐름이 심상치가 않은걸. 우리 뮌헨과 한 차례 무승부를 제외하면 10경기 중에 9경기를 승리했으며.
어디 도르트문트도 아니고 고작 레버쿠젠이 걱정이라고요? 까놓고 말해 레버쿠젠이 어떤 팀이죠? 그저 손흥민의 전 소속팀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지 않습니까?
이하는 아니겠지만 이상은 확실한걸. 사비 알론소 감독이 부임한 뒤로 도르트문트 이상의 전력을 갖췄다는 건 모르나? 지난 시즌 유로파 준결승까지 진출했던 팀이니만큼 이번 시즌 목표는 무조건.
목표야 다들 우승이라 말하겠지만 그게 어디 쉬운 일이겠습니까? 최다골에 해리케인이 미쳐 날뛰고 김민재와 노이어가 최소 실점을 자랑하고 있는데 누가 감히 분데스 최강 뮌헨을 뛰어넘고 우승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아이 뭐 저희라고 우승하기 싫겠습니까? 다만 합리적 의심이 간다는 말이죠. 이적과 동시에 슈퍼컵 우승에 실패했으며 얼마 전 3부 리그 팀에게 충격패를 당하며 포칼까지 탈락해버렸죠. 이제 남은 건 리그와 챔스뿐인데 케인 선배에게 씌어있는 무관의 저주가 발동한다면, 무관은 씨발 저주는 씨발. 솔직히 슈퍼컵은 30분가량 뛰었지만 이제 막 이적을 한 상태에서 뭘 보여줄 수나 있었겠어? 심지어 포칼은 벤치만 지키고 있었는데 그게 어딜 봐서 저주고 어딜 봐서 나 때문이라는 거야.
뭐 저주까진 아니어도 징크스 정도는 되지 않겠나? 세계 최고의 몸값을 자랑하는 잉글랜드 대표팀만 놓고 봐도 월드컵은커녕 그 흔한 유로 한번 우승하지 못했으며.
토트넘 역시 우승과는 다소 거리가 있는 팀이라지만 10년이 넘도록 우승을 못한 데는 억지스러운 면이 없지 않지.
심지어 개막을 코앞에 두고 케인 선배를 잃었음에도 오히려 우승에 가까워지고 있는 걸 보면 케인이 있는 팀은 우승할 수 없다라는 징크스가 사라진 결과지 않겠습니까? 다들 케인 이님이랑 한판 해보고 싶어서 안달이 나셨죠? 지금 토트넘이 무패를 달리고 있는 건 제가 있고 없고 때문이 아니라 비카리오와 메디슨, 반더벤을 영입했기 때문. 진작 제가 있을 때 걔들을 영입해줬더라면 오히려 10경기 무패가 아니라 10경기 전승을 달리고 있었을 겁니다.
근데 생각해보니 케인 너 걔들을 영입한 뒤에 이적하지 않았던가? 그때부터 토트넘이 달라질 걸 알고 있었다면 토트넘에 죽고 토트넘에 사는 네가 굳이 이적할 필요가 있었어?
아이 그게 솔직히 잘할 거라고 생각은 했지만 우승까지 넘볼 거라곤.
이거 아무리 봐도 징크스가 확실해 보이는걸. 말년에 비기 하나 추구한 뒤 은퇴하려 했건만 영국산 무관돌이가 내 발목을 잡는구먼.
영국산 무관돌이라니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십니까? 자고로 징크스란 깨라고 있는 법, 토트넘도 하루하루 깨고 있는데 저라고 못 깨라는 법이 없으며, 토트넘이야 당사자가 나갔으니 자연스레 깨지고 있는 거지만 선배가 곧 징크스이며 징크스가 곧 선배인데 우리 뮌헨으로 데려온 해리 징크스는 어떻게 책임지실 거죠? 내가 무슨 해리 윙크스도 아니고 해리 징크스는 씨발. 어찌됐든 그놈의 징크스, 지긋지긋한 무관의 저주, 우승 한 번이면 끝나는 거 아니야? 다들 두고 보십시오. 어떻게든 길고 길었던 무관 꼬리표를 떼어낸 다음 생애 첫 메이저 우승은 물론 득점왕과 도움왕을 넘어 내년 발롱도르까지 차지하며 다가오는 2024년을 해리케인의 해로 만들고 말 테니까요.